야, 그거 알아?
뭐?
우리 치지직 베타 테스트 당첨됐어.
정말 너무 너무 반가운 걸?
너무 반갑지?
너무 놀라운 걸. 여러분 치지직에서 봐요. 안녕.
자, 여러분, 저희가 뭐 저희도 왜 됐는지는 모르겠지만 치지직 2차 베타 테스터에 당첨이 되었어요. 그래서 당분간은 이제 치지직과 유튜브 이렇게 동시송출을 할 것 같아서 영상을 <laughs> 남깁니다. 예. 반응이 생각보다 좋습니다, 여러분. 지금 3시간, 2시간 반 동안 방송을 했는데 괜찮다고들 하더라고요. 확실히 720으로 보던 트위치보다는 1080이 되니까 확실히 좋다, 이런 반응이 많고요. 뭐 어쨌든 여러분들도 저희가 댓글에 저희 치지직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 팔로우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지금 즐남 팔로우 200명이네. 뭐야, 왜 이렇게 빨리 늘었어요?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자, 그러면 저희는 당분간 치지직에서 봐요. 안녕.